캐나다의 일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 증가율이 연율 삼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무역 적자로 인해 통계청과 전문가 예상치인 오 점 오 퍼센트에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 일 분기엔 기업들의 투자와 주택, 가계 소비는 증가했지만 수출 급감에 따른 무역 적자로 인해 국내 총생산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럼에도 마이너스 성장인 미국과 달리 캐나다는 삼 분기 연속 플러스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연방중앙은행의 예상대로 흘러가는 모양새입니다. 앞서 중은은 일 분기 국내 경제 성장률을 삼 퍼센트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국내 경제를 삼월 한 달만 보면 전문가 예상치를 살짝 웃돌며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앞서 국내 경제가 빠르게 성장했던 이월 일 점 일 퍼센트에선 소폭 둔화됐습니다. 삼월엔 특히 숙박과 식음료, 항공과 운송, 엔터테인먼트와 레크리에이션이 급성장했습니다. 숙박과 식음료는 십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 가운데 외식업과 술집이 팔 점 오 퍼센트, 숙박업은 무려 십칠 점 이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봄방학을 맞아 여행이 급증하면서 항공업은 무려 오십칠 점 이 퍼센트 급성장했고 예술과 엔터테인먼트, 레크리에이션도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 통계청이 사월 국내 총생산 성장률을 영 점 이 퍼센트로 예상한 가운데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내일 있을 통화정책회의에서 중은이 기준금리 빅스텝을 단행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소수 의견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도 나오는 가운데 지난 사월 캐나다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삼십일 년 만에 최대 상승폭인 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권총을 가지거나 사고 파는 행위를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저스틴 트루도 연방총리는 이 법률이 시행되면 캐나다에서 더는 권총을 사고 팔거나 수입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법안은 총기의 소유 자체를 전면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총기의 개인 소유를 현 수준에서 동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때문에 법안이 시행되면 사실상 새로 총기를 사는 건 불가능해질 걸로 예상됩니다. 트루도 총리는 스포츠 사격이나 사냥이 아니라면 캐나다에서 총이 필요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법안에는 또 가정폭력이나 스토킹 같은 범죄에 연루된 사람의 총기 면허를 박탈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나쁜 사람들 손에 총기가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겁니다.
이와 함께 소총 탄창에 들어갈 수 있는 총알도 다섯 발 이하로 제한하고 대용량 탄창의 이전과 매매를 금지해 혹시 모를 총기 난사 피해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이 법안은 이르면 올 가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법안은 지난 이십사일 미국 텍사스주 유벨디의 초등학교에서 어린이 열아홉 명 등 스물한 명의 목숨을 앗아간 총기 난사 사건의 충격 속에 나온 터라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미국보다 강한 총기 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선 텍사스 참사에서 사용된 돌격 소총 천오백 종가량에 대한 판매도 이 년 전에 금지됐습니다. 또 민간에 유통된 권총도 반환하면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텍사스 총기 참사와 관련해 범인 집에서 천육백오십 발의 실탄이 발견된 가운데 경찰의 늑장 대응에 연방 법무부가 조사키로 했습니다. 이날 총격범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범행을 준비하고 아이들은 공포 속에서도 친구들이 죽어간다 살려달라며 구일일에 여덟 차례 전화했지만 열아홉 명의 경찰관은 한 시간 가까이 복도에서 대기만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여성들이 경제적으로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경기 침체에는 남성이 주를 이룬 산업이 취약했는데 코로나 시대에는 여성이 주를 이루는 직종이 특히 피해를 입었습니다. 호텔이나 레스토랑 등 hospitality나 서비스 업종에 남성보다 여성이 더 많이 일하는데 이들이 강제 실직하면서 피해를 입은 겁니다. 지난해 십이월 통계만 보면 십오 세 이상 여성의 전체 고용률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됐습니다. 그러나 일부 분야의 일자리는 팬데믹 이전보다 여전히 이십팔만 팔천여 개, 즉 십일 퍼센트가 낮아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육 세 미만의 어린 자녀를 둔 미혼모의 실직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들의 고용률은 코로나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가 낮았는데 지난 이 년 동안 개선되지도 않았습니다. 또 장애인과 신규 이민자, 원주민과 소외지역 거주 여성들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고용 장벽에 더해 여성은 임금 인상이 인플레이션에 전혀 미치지 못해 소득마저 줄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이 남성이 지배적인 직종의 임금은 크게 올랐고 특히 아이티 전문 분야는 십팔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반대로 의료와 사회복지 분야는 영 점 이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후 노동시장이 성별이나 직업군에 따라 현저히 나뉘고 있다며 정부는 이 부분을 고려해 정책을 개발하고 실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평화통일 골든벨 퀴즈 대회가 지난 이십팔 일 성료됐습니다. 토론토 협의회와 온타리오 한국학교협회가 공동 주최한 행사에서 십이 학년의 정진 양이 최우수상을, 십 학년의 신지민 양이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들 두 명은 한국 시간으로 다음 달 십사 일 열리는 미주 본선 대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된 대회에는 예선을 통해 선발된 서른 명이 참가했습니다. 평화통일 골든벨 대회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 한반도 평화통일을 주제로 퀴즈 프로그램을 통해 차세대들에게 통일에 대한 공감대와 모국을 배우는 기회로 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고등학교 두 곳에서 공기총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낮 열두 시 사십오 분쯤 블루어 스트리트 웨스트와 던다스 스트리트 웨스트에 있는 가톨릭 학교에서 십칠 세 여학생이 공기총에 맞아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경찰이 십오 세 남학생을 무기 관련 혐의로 붙잡았습니다. 이어 오후 네 시쯤엔 로렌스 애비뉴 웨스트와 파인 스트리트에 있는 웨스턴 컬리지 학교에서 십오 세 남학생이 머리와 팔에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십오 세와 십칠 세 남학생 두 명이 가중폭행과 협박, 무기 관련 및 무기 은닉 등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다행히 피학생 둘 모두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두 개 사건을 별도로 조사 중인 경찰은 공기총도 위험하기는 다른 총과 크게 다르지 않다며 안전하고 합법적인 방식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이번 사건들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미성년 보호법에 따라 가해 학생들의 신원은 공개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온타리오주 총선의 우편 투표 신청자가 급증했습니다. 온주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오는 유월 이일 총선에서 우편투표 신청자는 십이만 육천백삼십오 명으로 사 년 전 만 오천이백이 명에 비해 무려 열 배가 급증했습니다. 이 우편투표는 반드시 총선일인 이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선거관리 사무국에 배달되거나 접수돼야 유효 처리됩니다. 유월 이일 총선 투표는 내일까지는 각 지역 선거관리 사무국에서 대면 투표가 가능하며 유월 이일 투표일 당일엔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온주의 각 정당 대표들과 후보들이 오늘도 막바지 총력전을 벌인 가운데 토론토 스타가 진행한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지지율이 삼십육 점 구 퍼센트인 보수당이 총 백이십사 석 중 절반이 넘는 칠십오 석을 확보하고 신민당 이십팔 석, 자유당 이십 석, 녹색당은 일 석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출입국 규제가 당분간 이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보수당 의원이 상정한 캐나다 출입국 규제 전면 폐지안에 대해 어제 연방 의원이 투표한 결과 찬성 백십칠 표, 반대 이백이 표로 부결됨에 따라 당분간 지금 그대로 ArriveCAN 앱 신고와 무작위 검사 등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앞서 지난주 테레사 탐 연방보건 책임자가 비행기 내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감염된 사례가 아주 드물다고 밝혀 이 규제가 무용지물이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캐나다는 코로나 방역 규제 완화 이후 공항 이용자 수가 증가하면서 국내선은 두 시간, 국제선은 서너 시간 전 공항에 도착해야 할 정도로 대기 시간이 긴데 이를 두고 여행업계와 공항 관계자들은 이용 승객이 늘어나도 코로나 이전보단 여전히 적은 수준이라며 이런 지연으로 인해 비즈니스와 경제 회복의 기회가 사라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노인학대 예방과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당당한 시니어, 행복한 노년 생활이란 주제로 다음 달 열리는 대면 워크샵에선 노인학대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노인학대 현황과 예방 지침, 그리고 노인학대 발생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에 대해 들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달 십오일 오후 세 시 반에서 네 시 반까지 진행되는 워크샵은 핀치와 배터스트에 위치한 건물 커뮤니티룸 원에서 열리는데 다만 거리 두기 등 안전을 위해 선착순 스물다섯 명에 한해 참석 가능하며 여성회 사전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날은 유엔이 지정한 세계 노인학대 인식의 날로 참석자에겐 노인학대 관련 정보 소책자와 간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